이번 시간에는 운동량 방정식의 응용 그 마지막 시간으로요, 프로펠러와 풍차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아, 먼저 프로펠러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자, 프로펠러. 어, 여러분들 모르시는 분들이 아마 없을 겁니다. 여기 지금 두 개의 이란 그 프로펠러 그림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어, 이 프로펠러는 지금 그 선박에 들어가는 프로펠러입니다. 우리가 선박에 들어가는 프로펠러는 스크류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하죠. 아, 그리고 이제 이 프로펠러는 이제 그 드론에 들어가는 그런 그 프로펠러 어, 사진이 되겠습니다. 이때 여기에서 이 프로펠러의 그 날개를 이제 뭐라고 하냐면은 블레이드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어, 항공기나 또는 그 드론에서 들어가는 이 프로펠러를 우리가 스크류라고는 얘기하지 않습니다. 선박에서는 이제 그 어, 프로펠러 또는 스크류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데요. 그냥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그림에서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요. 이 프로펠러를 보시게 되면은요, 이 두께가요, 예, 두꺼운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점차 이렇게 얇게 이렇게 만들어져요. 여기 이제 그 그림을 보시게 되면 바로 이런 모양으로 이 프로펠러의 그 날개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이러한 형상을 우리가 이제 뭐라고 하냐면은 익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예, 비행기 날개 구조가 이렇습니다. 예, 그래서 비행기에서 이제 양력이라는 말을 여러분들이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아, 비행기가 이제 이렇게 전진을 하게 되면은 공기가 이렇게 이제 흘러 들어오겠죠. 자, 이랬을 때에 이 익형 구조상 위쪽에서는 그 공기의 흐름의 그 이 유선의 간격이 이렇게 좁아지고요. 아래쪽에서는 이거에 비해서 이렇게 넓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는 이 공기의 속도가 이제 빨라지고요. 그 대신에 압력은 내려갑니다. 이게 이제 뭐냐면 베르누이의 정리에서 우리가 공부를 했던 거죠. 예, 그래서 어, 이런 그 원리로 해서 압력이 이제 아래보다 예, 낮다 보니까 아, 이 날개가 아, 이제 위로 이렇게 이제 힘을 받게 되는 거죠. 예, 이러한 힘을 이제 우리가 양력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바로 이 프로펠러도 이러한 그 익형 단면에 이러한 그 구조를 갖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프로펠러가 이렇게 회전을 하게 되면은 어, 이제 그 유체가 어, 들어오는데 에, 앞쪽에서는 이제 압력이 예, 낮게 되고요. 어, 뒤쪽에서는 이제 그 압력이 이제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유체가 이제 빨려 들어오게 되는 예, 그러한 그 원리를 어, 갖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요, 이때 이 프로펠러의 그 추력 발생 원리를 그러면은 한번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요, 프로펠러 앞쪽에 그 낮은 압력으로 해서 유체를 이제 빨아들이고요. 그리고 나서 이 빨아들인 유체를 이제 그 프로펠러 뒤쪽으로요, 밀어내는데 그 밀어낼 때의 그 유체의 속도는 이제 그 증가가 되는 거죠. 바로 이제 그 베르누이의 법칙이 적용이 된다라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 그림을 보시게 되면은요, 여기 프로펠러가 이렇게 있고요. 이 앞쪽에 압력 피투가 피쓰리에 비해서 이제 낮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유체를 빨아들이죠.
그리고 나서 이제 뒤로 이렇게 이제 그 분출을 어, 하게 됩니다. 이 분출이 되면서 프로펠러 후방의 그 유속을 이제 그 증가시키게 되죠. 그래서 이 유속 증가에 의한 운동량 증가만큼 유체에 이제 그 힘이 작용이 되고요. 예, 여기에 이제 그 유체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 프로펠러가 이제 유체 속에 잠겨 있으니까, 예, 그러니까 그냥 유체를 갖다 때려주는 거죠. 그거에 의한 그 반력으로 해서 이제 이 프로펠러에는 이런 그 추력이, 예, 발생이 되는 겁니다. 바로 이제 그 작용과 반작용의, 예, 법칙이 이제 적용이 되는 거죠. 알고 계시죠? 뉴턴의 운동 제삼 법칙입니다. 자, 그러면, 어, 프로펠러의 그 추력에 대해서, 어, 우리가 알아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이 그림을 먼저, 어, 이해를 하도록 하죠. 여기 프로펠러에 의해서 지금 유체가 이렇게 흡입이 돼서 이렇게 지금, 어, 분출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때 프로펠러로부터 이제 앞쪽에, 예, 좀 떨어져 있는 거리죠. 여기에서의 단면을 일 단면, 그리고 프로펠러의 바로 직전 단면을 이 단면, 그리고 바로 프로펠러의 그 뒷면을, 어, 삼 단면이라 하고요. 또 이 프로펠러로부터 또 일정한 거리만큼 떨어져 있는 이 위치를 이제 사 단면이라고 놓고요. 각각의 이제 그 압력을 피 원, 그리고 여기에서의 압력을 피 투, 피 쓰리, 그리고 여기에서의 압력을 이제 피 포로 놓고요. 자, 이랬을 때 이 프로펠러로부터 좀 앞쪽에 있는 이 압력 피 원과 좀 뒤쪽에 있는 이 압력 피 포는요, 어, 서로 이제 그 같은 압력으로 이렇게 이제 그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단면 이와 단면 삼에서의 그, 어, 이 프로펠러의 그 회전, 어, 단면적이 되겠죠. 예, 그 단면적을 각각 이제 에이 투, 에이 쓰리라고 했을 때요. 이 단면적은 서로 이제 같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당연히. 예, 그리고 그 단면적을 그냥 A로, 어, 이렇게 놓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프로펠러에 의해서, 어, 받는 그 추력을 이제 F라고 이렇게 놓겠습니다. 자, 바로 이 F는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아, 유체의 그 작용 반작용의 법칙에 의해서 발생되는 그러한 그 추력이 되죠. 바로 이 추력으로 해서 이제 비행기나, 아, 선박이 앞으로 이제 그 전진을, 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추력은 바로, 어, 이 프로펠러에 의해서 유체에 가해준 그 힘하고 같은 크기가, 아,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요, 어, 프로펠러의 그 전진 속도가 브이 원, 프로펠러 후방의 그 유체 속도를 이제 브이 포, 어, 이랬을 때 그 프로펠러가 이제 그 유체를 미는 힘, 즉 프로펠러의 이제 추력 F를 한번 구해보자라는 거죠. 자, 이 값은요, 어, 지금까지 우리가 계속, 어, 적용을 해왔던 이 운동량 방정식에 의해서, 어, 바로 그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추력 F는요, 바로 이 유체의 밀도 곱하기 그리고 이 프로펠러를 지나가는 그 유체의 유량 Q, 그리고 나서 나중 속도 브이 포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처음 속도가 이제 브이 원이 됩니다. 예, 그래서 브이 포 브이 원. 이게 이제 바로 프로펠러의 이제 그 추력값이 되고요. 그런데 이제 이 값은요, 바로 이 프로펠러 앞에서의 압력 피투와 어, 바로 프로펠러 뒤에서의 그 압력 피쓰리, 이 압력차에 의해서, 압력차에 의해서 발생되는 그 힘하고 같은 그런 그 값을 갖게 됩니다. 예, 그래서, 어, 압력 곱하기 면적하면 바로 힘이 되잖아요. 예, 그래서 각각의, 예, 단면 이에서의 그 압력에 의해서 발생되는 힘, 그리고 단면 삼에서 어, 발생되는 그 압력에 의해서 발생되는 힘, 그 힘차가 바로 뭐냐면은 또 프로펠러의 추력값하고 이제 같아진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식을 여러분들이 좀 잘 이해를 해 주시기를 어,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요. 유체가 이제 프로펠러를 통과할 때의 속도 V 값을 한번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서의 속도를 이제 브이 원, 그 다음에 이제 후방에서의 속도를 브이 포라고 했는데, 바로 이 프로펠러를 지나가는, 통과하는 속도, 이 V 값을 한번 구해보자라는 거예요. 자, 이 V 값은 브이 투 값, 브이 쓰리 값이 에, 서로 같다라는 거죠. 예. 자, 그러면은요, 여기 식 A에서, 예, 식 A에서 프로펠러를 통과하는 속도를 이제 그 V라고 하면 유량은 어떻게 돼요? 예, 단면적 곱하기 V가 되겠죠. 바로 이 단면적 A라고 하는 것은, 예, 바로 이 프로펠러의 그, 어, 회전되는, 어, 그 회전 그 지름에 의한, 아, 그 면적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요. 바로 이 식 A에서요. 예, 같은 식이죠. 예, 식 A에서 피 쓰리 마이너스 피 투에 대해서 이 식을 정리를 하게 되면은 바로 A 값하고 A 값이 이제 없어지면서 바로 이런 이제 그 식이 만들어지죠. 자, 이거를 이제 식 B로 어, 놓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이 속도 V를 구하기 위해서 단면 일과 이 어디에요? 바로 여기 단면 일과 여기 단면 이, 예, 이 사이에, 그리고 또 단면 삼과 사 사이에, 바로 여기죠. 단면 삼과 이, 사 사이에 베르누이 방정식을 이제 그 적용을 한번 해보자라는 거예요. 자, 베르누이 방정식 우리 이미 앞에서 다 공부를 했던 겁니다. 예, 압력수두, 속도수두, 위치수두를 합한, 예, 이 전체 수두 값은 항상 어때요? 일정한 값을 갖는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식을 이제 정리를 하게 되면은요, 단면 일에서의 그 뭐예요? 압력수두 값. 바로 여기에서의 압력수두예요. 피원이잖아요, 압력이. 그리고 단면 일에서의 그 속도수두예요. 여기서의 속도가 지금 브이 원이죠. 자, 그리고 이제 그 위치수두는요, 이게 수평으로 되어 있으니까, 예, 이 위치수두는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단면 이, 예, 여기에서의 이제 그 각각에 대한 압력수두 그리고 속도수두는 이렇게 이제 될 겁니다. 그럼 여기에서요, 예, 이 로분의 피투에 대해서 이 식을 다시 한번 더 정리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되겠죠. 예, 이분의 브이투의 제곱이 이제 이쪽으로 이항이 되면서 마이너스가 되면서 식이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 다음에 단면 삼과 사의 이제 그 베르누이 방정식을 한번 적용을 해보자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위에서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압력수두, 속도수두를 정리하면 식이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됩니다. 자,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로분의 피쓰리에 대해서 이 식을 정리를 하게 되면은요. 자, 여기에 있는 이분의 브이쓰리의 제곱이 이제 이쪽으로 이항이 되면서 식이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됩니다. 자, 여기에서요. 이 위식을 다시 이제 피쓰리 마이너스 피투로 이제 정리를 할 거예요. 이 두 개의 식을요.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에서 어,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은요. 피원 값하고 피포, 브이투하고 브이쓰리는 뭐예요? 그냥 V 값으로 서로 같은 거예요. 예, 이러한 그 관계를 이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이제 어떻게 되나요? 바로 여기에서 로분의 피쓰리 마이너스 로분의 피투를 해주게 되면은, 즉 뭐예요? 이 값에서 이 값을 이제 뭐예요? 빼주겠다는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 이제 식을 정리하게 되면은요. 로분의 피쓰리가 바로 어떻게 됩니까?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되겠죠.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로분의 피투 값은 어떻게 됩니까? 바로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가 될 겁니다. 그런데 이제 뭐예요? 여기에서 빼주는 거니까 부호가 이제 다 바뀌는 거죠. 예, 그래서 여기에서 어, 이게 마이너스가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고 또 여기가 이제 플러스가 됩니다. 부호가 다 바뀌는 거죠. 자, 이렇게 이제 놓고 보니까는요. 여기에서 피원하고 피포가 서로 같다고 했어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여기에서 이 로분의 피포 값하고 로분의 피원 값이 플러스 마이너스 서로 없어지죠. 그리고 또 뭐예요? 브이투하고 브이쓰리가 서로 같다고 했어요. 예, 그래서 바로 여기에서 또 어떻게 됩니까? 브이투하고 브이쓰리가 같으니까 여기에서 이 값하고 또 이 값이 서로 이제 없어집니다. 그럼 남는 건 뭐만 남나요? 예, 이분의 브이포의 제곱하고 이분의 브이원의 제곱만 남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것을 다시 한번 더 정리를 하게 되면은요. 로분의 피쓰리 마이너스 피투 바로 이 값이죠. 이것은 이분의 브이포의 제곱 이거죠. 마이너스, 그렇죠? 예, 여기 마이너스잖아요. 마이너스 이분의 브이원의 제곱 식을 이렇게 이제 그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요. 이 식으로부터요. 피쓰리 마이너스 피투로 해서 다시 식을 정리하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이분의 로우의 브이포의 제곱 마이너스 브이원의 제곱 이렇게 되잖아요. 그렇죠? 다시 한번 더 이제 이 브이포의 제곱 마이너스 브이원의 제곱을 갖다가 정리를 하게 되면은 또 이렇게 식을 또 변형을 시킬 수가 있죠. 자, 여기에서요. 식 B와 바로 피쓰리 마이너스 피투 값이에요. 그리고 식 C 역시 피쓰리 마이너스 피투 값이에요. 예, 이것으로부터 이제 이 피쓰리 마이너스 피투를 이제 소거를 하게 되면은 어떻게 되나요? 예, 서로 같은 값이니까 rho V의 브이포 마이너스 브이원 이 값은 바로 이 값하고 서로 같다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자, 그럼 이렇게 놓고 보니까 여기서 어떻게 됩니까? 어, 브이포 마이너스 브이원하고 여기에 있는 브이포 마이너스 브이원이 서로 또 없어질 수 있죠. 그리고 또 뭐예요?
여기 rho 값하고 여기 또 rho 값도 또 이렇게 없어지네요. 자, 그렇게 되면은 남는 건 어떻게 됩니까? V 값, 역 좌변에는 V 값만 남아요. 그래서 V 값 equal 어떻게 돼요? 이분의 브이포 플러스 브이원, 즉 이분의 브이원 플러스 브이포만 남습니다. 자, 뭐예요? 바로 이 프로펠러를 통과할 때의 그 속도 V 값이 바로 뭐냐면은 이분의 브이원 플러스 브이포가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것은 즉 뭐냐 하면은요, 프로펠러를 지나는 평균 속도 이 V 값은요, 프로펠러 상류와 하류 속도의 이제 그 산술 평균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예, 여기에서 이제 그 상류의 속도 바로 여기죠. 여기서의 속도 브이원, 그리고 하류의 속도 바로 브이포가 되는 거죠. 이 브이원과 브이포의 그 산술 평균 값이 바로 뭐냐면은 프로펠러를 통과하는 속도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을요, 그 윌리엄 그 프루드라는 사람이 처음 밝혔기 때문에 이 이론을 이제 우리가 아, 프루드 이론이다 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다음은 어, 프로펠러로부터 얻어지는 출력을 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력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동력을 말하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이미 다 앞에서 공부를 했던 내용입니다만은 이 동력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우리가 정리를 하고 그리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력이라는 것은 어떤 값을 말하나요? 어떤 일을 하는데 시간이 얼마나 소요되었는가, 즉 어떤 일의 그 능률을 나타내는 양을 우리가 이제 동력 또는 이제 그 출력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죠. 자, 그래서요, 이 동력은요, 단위 시간당 할 수 있는 아, 또는 그 행해지는 일의 양으로 그렇게 이제 나타내어지는데요. 그래서 이제 그 동력을 기호 L, 그 다음에 일을 W, 그리고 이제 그 소요된 시간을 T라고 한다면, 자, 동력 L 값은 바로 뭐예요? 시간분의 일의 값으로 그렇게 나타내는 이제 그 물리량을 말하죠. 그런데 여기에서 일, 예, W 값은요, 바로 힘 곱하기 거리가 되죠. 예, 그리고 속도는 또 뭐예요? 시간분의 거리 값이에요. 자, 그래서 L equal T분의 W라고 하는 이 식을요, 다시 한번 더 정리를 하게 되면요, 아, 이 일 대신에 힘 곱하기 거리 값으로 이렇게 이제 대입을 해요. 그럼 여기에서 어떻게 되나요? 바로 이 T분의 S가 바로 뭐가 되는 거예요? 속도 V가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 동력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 힘 곱하기 속도의 값으로 이렇게도 이제 그 나타낼 수 있는 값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알고, 그리고 나서 이제 이 프로펠러로부터 얻어지는 출력을 아, 한번 공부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프로펠러로부터 얻어지는 출력, 이걸 이제 엘 제로로 놓고요. 이 값은 그럼 뭐냐? 프로펠러의 그 추력에다가 힘 곱하기 속도예요.
예, 여기서 힘 곱하기 속도 이렇게 우리가 아, 알 수 있었잖아요. 그래서 어, 이때 그 속도는 그럼 뭐가 되느냐? 바로 그 프로펠러의 그 전진 속도가 됩니다. 즉 선박이면은 선박의 그 항해 속도가 되고요. 비행기면은 비행기의 항해 속도가 됩니다. 네. 그래서 이 F 값하고 브이원 값을 서로 곱한 값이 바로 뭐냐면은 그 출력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식을 보게 되면은요. 프로펠러의 출력 엘 제로는 바로 추력 곱하기 그 뭐예요? 프로펠러의 그 전진 속도예요. 에프브이원 값으로 나타내어지는데 이 추력 F 값은 앞에서 우리가 공부했죠? rho Q의 브이포 마이너스 브이원 값이에요. 여기서 브이포는 뭐예요? 여기에서의 속도고요. 브이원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여기에서의 속도가 됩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요. 프로펠러에 이제 입력되는 동력 엘아이 값을 이제 한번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입력되는 동력이라는 것은 뭐냐 하면은요, 유속 브이원을, 즉 여기에서의 그 유속 그 브이원을 아, 브이포로, 예, 브이포로 계속적으로 증가시키기 위한 동력이에요. 자, 이 프로펠러에 이제 그 입력되는 동력이죠. 예, 그래서 이 값을 이제 예, 나타내게 되면은요, 바로 여기에서요, 이 이지분의 V의 제곱이라고 하는 이 값이 뭐예요? 우리 많이 봤던 식이죠. 바로 속도수두입니다. 즉 단위 중량당의 속도수두예요. 그렇죠? 예, 바로 이 속도수두가 바로 에너지잖아요. 어, 에너지의 그 차에다가, 예, 속도수두 그 차에다가 뭐예요? 중량, 유량을 이제 예, 곱해주게 되면은 바로 그게 그 프로펠러에 입력된 동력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값을 다시 한번 더 정리를 하게 되면은요, 여기에서 비중량이잖아요, 감마가. 그러면 비중량 감마는 바로 밀도 곱하기 중력가속도가 되겠고요. 그죠? 예, 그리고 이제 이 식을 다시 한번 더 정리를 하게 되면 또 이렇게 이제 나타낼 수가 있겠죠. 자, 여기에서 어떻게 됩니까? 바로 중력가속도가 서로 없어지게 될 거고요. 예, 그렇게 되면은요, 남는 거는 어떻게 돼요? 로 Q의 브이포 마이너스 브이원, 그리고 뭐예요? 이분의 브이원 플러스 브이포. 바로 이 값이 되는 거죠. 자, 이 식을 다시 한번 더 정리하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이분의 브이원 플러스 브이포가 바로 뭐가 돼요? V 값이 되죠. 즉 뭐예요? 이 프로펠러를 통과하는 바로 이 평균 속도. 그렇죠? 예, 그 값이 됩니다. 이분의 브이원 플러스 브이포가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프로펠러에 입력되는 동력을 아, 우리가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이제 프로펠러의 그 효율을 한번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론적인 효율인데요. 자, 그 기호를 에타로 놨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어떤 그 기계에서요, 효율 하면은 뭐예요? 입력분의 출력이죠. 예, 그래서 여기에서 이 프로펠러의 그 이론 효율은요, 입력된 동력 엘아이 값 분의 뭐예요? 여기에서 출력을 이제 이렇게, 예, 분자에다 놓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입력 바로 이 값이죠. 예, 입력된 동력을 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예요? 출력 엘 제로 값이죠. 예, 이 값을 이제 여기다가 이제 놓게 되면은요, 이 식은 어떻게 최종적으로 정리가 되냐면은 V분의 브이원 값으로 그렇게 정리가 됩니다. 다음에는요, 그 풍차에 대해서 어, 알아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지금 그림이 있어요. 자, 풍차는 이제 프로펠러하고 이제 그 반대가 되는 예, 그러한 요소죠. 지금 이렇게 그 바람이 이렇게 불어 들어오고 있으면은 바람이 부는 그러한 그 에너지를 받아서 이 회전을 해서 뭔가 일을 하게 하죠. 예, 그리고 이제 이렇게 뒤로 흘러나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앞에서의 프로펠러는 뭐예요? 들어오는 속도가 느렸고 나가는 속도가 빨랐는데 이건 뭐예요? 들어오는 속도가 빠르고 나가는 속도가 느리게 되죠. 예, 그래서 이 풍차와 프로펠러는 서로가 이제 반대가 된다라는 것을 이 그림을 통해서도 알 수가 있고요. 자, 그래서요, 프로펠러는 유체의 기계적인 에너지를 주어서 이제 추진력을 얻는다. 지금까지 공부를 했던 내용이고요. 반대로 풍차는 유체로부터 기계적 에너지를 이제 얻는 데 목적이 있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유체로부터 빠른 속도를 갖고 있는 이 유체, 뭐 바람, 풍차면 바람이겠죠. 그 바람을 통해서 기계적 에너지를 갖다가 이제 얻게 되는 거죠. 자, 이걸 이제 우리가 풍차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그래서 이제 풍차는 프로펠러의 이제 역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래서 프로펠러에서의 그 입력된 동력, 앞 페이지에서 우리가 공부를 했잖아요. 이 값은 바로 뭐가 되냐면은 풍차의 이제 출력 값이 됩니다. 서로 반대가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풍차의 출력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풍차의 출력은요, 바로 프로펠러의 그 입력값하고 이제 같은데요. 그때 여기에서 이 브이원 값이 브이포보다 이제 크죠. 예, 그래서 이지분의 브이원의 제곱을 갖다 이제 앞쪽에다 놓은 거예요. 어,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바로 이건 뭐예요? 단위 중량당의 그 속도 수두가 됩니다. 예, 그래서 어, 이 속도 수두의 차, 예, 거기에다가 뭐예요? 중량, 유량을 곱해주면 되는 거죠. 예, 그럼 전체에 대한 이 지금 풍차를 통과하는 이 전체에 대한 에너지가 이제 되는 것이죠. 자, 여기에서 다시 또 이 식을 이제 정리를 하게 되면은요, 감마 값은 뭐예요? 예, 밀도 곱하기 중력 가속도니까는요. 그래서 여기에서 중력 가속도가 서로 이제 어떻게 되나요? 이게 이제 소거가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남는 게 뭐예요? rho Q만 남아요. 그렇죠? 여기에 rho Q만 남습니다. rho Q만 남고요. 여기에 이분의 일은 공통인수니까 앞쪽으로 이제 뽑아내고요. 그럼 여기에 남는 거는 브이원의 제곱 마이너스 브이포의 제곱만 이제 남게 되죠. 자, 여기 이제 이 그림에서요, 이 풍차의 블레이드를 지나는 속도 V는 바로 여기에요. 이 블레이드를 통과하는 이 속도 V는요, 프로펠러와 같이 이제 브이원하고 브이포의 그 산술 평균값이에요. 어, 앞에서 프로펠러에서 이 값을 구했잖아요. 예, 그래서 이때 그 유량 Q는 이제 에이브이가 되는 거예요. 이때 이 A는 바로 뭐예요? 여기에서의 이 단면적이 되겠죠. 예, 그래서 이 식 A를 다시 한 번 더 정리를 하게 되면은요, 이 값은요, 이분의 로우의 Q 대신에 에이브이 값이 들어가면 되는 거죠. 자, 이거를 이제 그 식 B로 놓겠습니다.
다음에요. 풍차가 공기로부터 최대한 얻을 수 있는 이론적인 그 동력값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호 이제 엘아이로 놨고요. 자, 이 값은 뭐냐면은요. 여기에서 이제 그 브이원의 속도로 어 이렇게 이제 그 들어오는 뭐 바람, 네, 이거를 최대한 어 여기에서 이용을 했다. 그러면 뭐예요? 이론적으로 봤을 때 여기에서는 뭐예요? 그 바람의 속도가 영이 될 때, 즉 브이포 값이 영이 될 때 최대한 얻을 수 있는 그런 그 이론적인 동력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식 A 뭐예요? 이 식이죠. 여기에서 브이포를 영으로 놓게 되면 이 식은 어떻게 되나요? 예, 이분의 로 Q의 브이원의 제곱이 되죠. 그렇죠? 이 브이포의 제곱이 이제 영이 되니까는요. 자, 이걸 이제 식 C로 놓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풍차의 효율을 한번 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 풍차의 효율을 나타낼 때는요, 그 유량 Q값 있잖아요. 이 Q는요, 에이브이원으로 보통 관례적으로 그렇게 이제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 식 C를 다시 이제 한 번 더 정리를 해 볼게요. 그러면은 이 이론적인 동력, 예, 얻을 수 있는 이론적인 동력 엘아이 값은요, Q 대신에 에이브이원을 대입하게 되면 이분의 로우의 에이브이원의 세제곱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뭐예요? 효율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효율은 뭐예요? 입력분의 출력이에요. 그렇죠? 자, 그럼 여기에서 입력은 뭐가 되나요? 어, 엘아이 값이 되죠. 이 값이 됩니다. 그래서 이 값을 이제 분모에다가 놓고요. 그 다음에 출력은 뭐가 돼요? 여기에서 바로 이 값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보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이분의 rho A가 이제 없어지고 남는 거는 뭐가 되냐면은 브이원의 세제곱하고 여기에서는 바로 이 값만 남게 되는 거죠. 예. 자, 그래서 이 식을 또 다시 한번 더 정리를 하게 되면은요. V가 평균 속도잖아요. 예, V는 이분의 브이원 플러스 브이포가 되고요. 그리고 이제 뭐예요? 바로 이 값이 여기에 이제 이렇게 들어가 주는 거죠. 예, 그래서 그 풍차에서의 그 효율은요, 어, 이렇게도 이제 구할 수 있고 또 이 식에 의해서도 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좀 강의 시간이 길었고요. 내용이 조금 복잡한 내용들이 좀 있었습니다. 아, 고생들 많이 하셨고요. 이렇게 해서 그 운동량 방정식을 응용한 그러한 그 내용들에 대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